오늘 수요일 새벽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말씀의 은혜 받으십시오. 오늘 욥기 21장 후반부의 내용에서는 욥은 두 사람의 삶을 예를 들어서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렇게 됩니다. 공식이 있어요. 원칙이 있지만 또 원칙과 공식대로만은 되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가 공식대로 되는 경우가 있지만도 공식을 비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자연세계의 법칙을 만들어 놓으셨지만도 하나님의 뜻하심, 창조주의 그 뜻하심 가운데 태양이 하나님의 선택한 사람들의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태양이 하늘의 중천에 머물러 떠 있는 경우, 져야 되는데 지지 않고 떠 있는 그런 경우도 하나님 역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태양이 져야 되는데 안 지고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있는 경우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오늘 이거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내용인데 욥은 두 사람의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아무 근심이 없고 또 고난이 없이 평안하게 행복하게 살다가 죽음을 맞이합니다. 몸은 기름기가 윤택하고 또 뼈는 골수로 미끈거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욥이 했던 이야기를 한번 볼까요? 우리 23절과 24절 한번 보겠습니다. 두 사람 중에서 첫 번째 사람에 대한 이해입니다. 같이 23절을 읽습니다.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두 사람을 예를 드는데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데 죽을 때까지 기운이 충실하고 안전하고 평안하고 행복하게 잘 살다가 결국은 죽음을 맞이했다라고 합니다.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다. 그의 온몸에는 기름기가 가득하고 그리고 그의 골수는 윤택하게 잘 먹고 잘 살았다. 근데 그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했는지 또 의롭게 살았는지는 이야기 안 하고 그냥 일반적인 삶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이 얘는 고통 속에서 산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평생을 고통 속에서 살다가 죽음을 맞이합니다. 행복한 삶과는 전혀 관계없는 삶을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두 종류의 사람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그가 의인인지 악인인지는 전혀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욥이 예로 든 이 두 사람은 전혀 다른 운명의 삶을 살았지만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공통점은 똑같이 모두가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행복한 삶을 살다가 죽었고 또 한 사람은 고통스럽게 인생을 살다가 100년이 채 안 되는 인생을 살다가 죽게 되었습니다. 욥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친구들은 욥에게 네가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보니까 너는 분명하게 극악한 죄를 짓고 이런 극심한 고통을 당하는 것이다 라고 계속 욥을 반박하고 공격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욥의 입장에서는 죄를 죽을 만한, 이렇게 고통을 당할 만한 죄를 짓지 않았는데도 말이 통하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욥의 반박이 어떤 사람은 행복하게 살다가 죽고 어떤 사람은 불행하게 살다가 죽는데 의인이 아니랄지라도 이런 고통 가운데 죽음을 당할 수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욥에게는 위로가 안 됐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굉장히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 때 구구단의 공식이 있지 않습니까? 3, 3은 9, 3, 4, 12, 구구단의 공식. 이 정도의 공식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굉장히 어려운 수학 문제를 푼다라고 하면 풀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공식으로 문제만을 풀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욥의 친구들은 어떻게 보면 인생의 공식은 알고 있었습니다. 공식을 가지고 욥이 당하였던 인생의 문제를 풀려고 하니까 풀 수가 없다 보니까 그냥 낙서만 하고 오는 거예요. 욥이 두 종류의 사람의 이야기를 한 것은 공식대로 펼쳐지지 않는다. 인생의 공식대로 펼쳐지지 않는다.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주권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영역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죄를 지어도 행복하게 살다가 죽음을 맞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공식대로 풀 겁니까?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잘 믿어도 사람이 보기에는 불행하게 죽는 경우도 있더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이었던 세례 요한 있잖아요. 세례 요한은 얼마나 신실한 인생을 살았습니까?
정말 신실한 인생을 살았는데 그의 죽음은 어떻게 죽었습니까? 목이 잘려서 접시에 담겨서 많은 사람들에게 조롱과 수치거리로, 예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경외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런 죽음을 맞는 거예요? 세례요한이 숨겨뒀던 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죽은 것입니까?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인생의 공식대로 다 되지 않는 것을 우리는 성경의 예, 또 우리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결과로 그 사람의 참됨을 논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잘 됩니다. 어떤 사람은 예를 들어서 교회를 예를 들어 봅시다. 큰 교회가 됐다. 큰 교회는 교회가 잘 됐기 때문에 무조건 큰 교회가 되고 평생을 조그만 교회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그 교회는 정말로 지역 갈 교회입니까? 그렇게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의 눈에 보이는 대로 그 교회나 사람과 가정을 함부로 판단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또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닥친 결과만을 가지고 그 사람이 악인인지 의인인지를 판단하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것입니다. 욥은 또한 친구들의 의도, 자기 자신에게 찾아와서 위로를 한다라고 했지만도 그 의도를 파악하고 있다라고 오늘 21장쯤 와서 색다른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겉으로는 위로하는 척하지만 내심으로는 욥을 해하려고 하는 속셈을 안다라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위로한다라고 생각하고 같이 흐느끼기도 하고 같이 마음을 아파하기도 했지만도 욥이 계속해서 고난 가운데서 친구들의 그 말에 그런 송곳과 같은 화살과 같은 이야기를 계속 들으면서 욥도 계속 생각을 하고 살펴보고 하다 보니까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내가 너희들의 생각을 알고 있다. 너희가 나를 해하려고 하는 속셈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 오늘 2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7절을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왜 갑자기 이런 말을 하게 될까요, 여러분? 왜 욥이 이런 말을 하느냐면 욥에게 친구들이 먼 곳에서 찾아올 때 길을 찾아오면서 먼 거리를 찾아오면서 거리의 사람들에게 했던 말이 욥에게도 나중에는 들렸던 것입니다. 어떻게 욥을 찾아왔는가 하면 그 대단한 사람 어디 있는가? 그 귀인의 집, 귀한 사람의 집이 어디 있는가? 이렇게 묻는데 조롱하듯 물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악한 사람 욥의 집이 어디인지를 너희들이 내 집을 찾아오면서 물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못 들을 것 같죠? 사람들이 다 듣고 있습니다. 굉장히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은 눈빛만 보더라도 마음 가운데 그 사람에 대한 조롱하고 있는지 그 소리를 다 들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내용이 우리 28절 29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읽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사람들이 내뱉은 말들이 나는 모를 것 같으냐? 다 너희가 했던 말들이 나에게 결국은 다 돌아왔다. 증거들이 다 있다. 나한테 위로한다라고 하지만은도 처음부터 너희들이 나를 위로하면서 찾아오면서 조롱하는 그런 속셈을 가지고 찾아왔지 않느냐. 내가 잘되고 내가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 그것이 너희에게 시기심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 오히려 꼴 좋다 잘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찾아왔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헛된 위로, 중심이 없는 위로 더 이상 나에게 그만들 하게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 마지막 절인데요. 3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일 뿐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더 이상 중심 없는 위로 좀 그만하세요. 헛된 말, 나에게 거짓말처럼 하는 말, 내가 듣기가 이제 더 이상 곤란하니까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욥기 21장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신앙의 관점은 함부로 위로하지 말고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는 내용인데 하나님의 주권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인생살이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인생살이 가운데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영역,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말로 믿음이 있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연단이 죄를 짓지 않은 상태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계시하고 드러내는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믿을 수 있는 사람들 가운데 연단을 주시는데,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왜 나만 겪는 아픔이냐고 하는 인생 가운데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여러분, 선악간에 한 모든 말은 참과 거짓으로 밝게 드러납니다. 욥도 다 들었지 않습니까? 참과 거짓으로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예수님 안에서 하십시다. 예수 안에서 위로하고, 예수 안에서 말하고, 예수 안에서 권면하고, 예수 안에서 도움을 주는 것도 예수 안에서 해야 되지, 예수님 없이 도움을 주게 되면 도움을 받는 사람은 그 사람에게 매이게 됩니다. 그렇죠. 아무리 선행을 한다 할지라도, 누군가를 도와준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해야지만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설 수가 있게 되지, 예수님이 없이 내가 누군가에게 돈을 주고 누군가에게 이렇게 내 이름으로 한다, 내가 줄 수는 있지만 또 예수 이름으로 이건 내 돈이 아니다, 예수님께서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하면 그 사람, 도움을 받는 사람도 정말로 예수님의 은혜로 일어설 수 있게 되는데, 사람의 이름이 드러나는 모습으로 물질을 도움을 주고 그리고 위로로 도움을 주게 되면 그 사람이 그 사람에게 매임을 받게 됩니다. 참 평생이 힘들게 되는 거죠. 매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아닌 다른 것으로 하는 것은 결국은 아무런 도움도 되지 못하고 위로도 되지 못하고 의미도 없게 됩니다. 오늘 결론을 내겠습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십시다. 어려움을 당할 때도, 그리고 좋은 일이 있을 때도 내가 잘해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있다고 하면 사람이 자고하거나 교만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리고 모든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도움을 주고 예수의 이름으로 위로를 주게 되면 내가 한 것이 아니구나 해서 도움을 받는 사람도 참된 예수님의 위로를 받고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격려와 위로로 일어서게 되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모든 것을 예수 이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행하여서 나도 좋고 나를 통해서 도움을 받는 위로를 받는 그 사람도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도움으로 일어서게 되는 그런 참된 위로와 대화와 또 격려가 우리 일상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수요일 새벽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님의 전에서 말씀을 선포하고 또 말씀을 읽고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공식대로 되지 아니하는 일들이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고 나와 함께 살아가는 이웃에게도 일어날 수 있을진데, 하나님, 누군가가 고통을 당하고 아픔을 당했을 때 반드시 저 사람이 죄를 지었구나 라고 속으로 내재된 마음을 가지고 겉으로 위로하는 것은 결코 위로가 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보게 해주시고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우리가 정죄하지 않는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우리의 권면과 격려와 위로가 예수의 이름으로 하여서 예수 이름으로 모든 사람들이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의 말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위 가운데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